교수님, 저 여기에 파초를 심는 의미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음, 그래요.
예.
옛날 선비들이 사랑채 앞에 파초를 심어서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네. 아,
한 가지는 파초우, 파초잎에 떨어지는 빗소리를 그렇게 즐겼어요.
음, 예,
그래서 많은 시들이 있고, 근래는 조지훈 선생이 쓴 파초우라는 시도 서울 남산 조지훈 시비를, 시비를 세우면서 이게 조지훈 선생의 파초를 글을 써놨던데, 물론 중국이나 일본에도 파초우라는 시를 많이 썼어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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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행본으로 나올 정도로.
음,
그래서 파초가 이파리가 넓으니까 여기에 토닥토닥 비가 떨어지는 소리를 즐겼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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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랑채에 이제 처사들 남자들이 거처를 하니까 사랑채 앞에 주로 이 저 파초를 심어서 빗소리를 즐겼고, 두 번째는 이제 이파리가 넓으니까 옛날에 한지가 비싸니까 서예 연습을 하, 글씨 연습을 하는데 파초 잎에다가 글씨 쓰는 연습을 했어요.
음, 음, 네, 예, 음,
감나무 잎도 넓으니까 글씨 연습을 했고, 파초 잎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선비들이 사랑채 근처에 즐겨 심었죠.
음,
파초를 즐기고 또 서예 글씨 쓰는 연습을 부지런히 해서 큰 학자가 되기 위해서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어 이제 파초는 추위에 약하니까 서울에는 안 되죠.
네,
그래서 남부지방에 어 이게 이제 파초가 생김새가 바나나하고 거의 똑같아 구분이 안 돼요.
아, 예,
바나나하고 구분은, 바나나는 이제 잎을 딛게 보면은 백분 하얀 분가루가 있어요.
예, 예,
파초는 이제 없죠.
예,
어, 그냥 파랗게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 이제 시원하기도 하고, 물론 이제 외래 식물이지만은 예, 이파리가 넓어서 시원하기도 하고, 그런 그 상징성이 있으니까 선비들 정원에 심었던 그런 식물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여기 소쇄원도에 분명히 파초가 그려져 있는데 저 뒤에다가 심어 놓으셨는데, 이제 식물을 어, 그 채우는 건 되지만은 빗소리를 듣는 것은 뒤에다 심어놓으면 의미가 없죠.
음, 예, 예, 음, 음, 예.
앞에다 심어놓죠.
예, 소쇄원도에도 보면 소쇄원 하서 김인후 선생님께서 그 소쇄원 사십팔 행에 저구파초라는 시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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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그럼,
그래서 그런 의미로 원래 이제 소쇄원이 정유재란한테 불나고 이제 그 하서 선생의 시를 바탕으로 다시 복원을 했거든요.
음, 사십팔 년 음,
예, 예. 그래서 그 의미 있는 나무들 다시 심었는데 오늘 저 그동안 여러 차례 그 이제 심는데 관광객 손에 의해서 많이 훼손이 됐습니다.
음, <laughs> 손 빼가지고,
근데 오늘 그 교수님께서 심은 이 파초나무는 제가 잘 보존해서 예, 꼭, 예, 몇백 년 가도록 저, 예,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잘 키우세요. 우리 사랑방에 키워서, 아주 뽕뽕이 키웠으니까 이게 이제 무성하게 자라면은 시원하게 좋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음. 그래. 음.